자, 이번 시간에는 로그함수 단원에서 로그 부등식 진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그 부등식에서 진수에 로그가 있는 경우 우리가 뭘 필수적으로 따져도 되냐면 진수 조건을 한번 따져봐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로그 2에 다시 로그 3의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부등식이 있다면 우리는 이걸 어떻게 풀게 되냐면 로그 2에 자, 로그 3의 x가 자, 1을 로그로 바꿔주면 얘가 로그 2의 2가 되고, 자, 밑이 1보다 크기 때문에 로그가 삭제되면서 부등호방이 바뀌지 않죠. 그 로그 3의 x는 2인데 다시 또 2를 로그 3으로 바꿔주면 로그 3의 9가 돼서 바뀌지 않으면서 x가 9보다 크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는데 여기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진수 조건을 따지셔야 돼요. 자, 보시면 이 x 자체가 진수기 때문에 x가 0보다 커야 하고요. 이 전체가 진수기 때문에 로그 3의 x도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럼 이거 정리해주면 x는 뭐보다 커야 되죠? 1보다 커야겠죠? 그럼 0보다 크고 1보다 크고 x가 9보다 크거나 같다기 때문에 이 진수를 따졌을 때 뭐 지금은 성립하긴 하지만 우리가 뭘 따져야 된다? 진수 조건을 반드시 따져주어야 한다. 그럼 여기에 유의해서 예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등식 로그 4에 가로 열고 로그 2의 x 마이너스 2가 2분의 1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럼 일단은 진수 조건을 먼저 따져줘야겠죠? 첫 번째, 로그 2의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커야 하고요. 로그 2의 x는 2보다 커야 됩니다. 자, 그럼 2를 로그로 바꿔주면 로그 2의 4가 되고, 자, 부등호가 바뀌지 않고 x는 4보다 크다. 이렇게 하나의 범위가 생기고, 자, 두 번째, 이제 진짜 로그를 풀어보면, 자, 로그 4에 로그 2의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 자, 2분의 1을 로그로 바꿔주면 로그 4에 4의 2분의 1승이고요. 얘가 결국 2가 되겠죠. 자, 부등호가 바뀌지 않고요. 로그 2의 x 마이너스 2가 2보다 작다. 로그 2의 x가 4보다 작거나 같다. 양변을 로그로 바꿔주면 얘는 로그 2의 x고요. 자, 4는 로그 2의 16이 되겠죠. 부등호가 바뀌지 않고 x가 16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전체 개수가 x는 4보다 커야 하고 x는 16보다 작아야 되고, 자, 그러므로 x는 4보다는 크고 16보다는 작겠죠? 개수 물어봤으니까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3부터 16까지 총 12개가 됩니다.